오늘은 미디안이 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는가, 또 하나님께서 왜 미디안을 진멸하라고 하셨는가, 이 내용을 우리 민수기 31장을 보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서 가나안을 가는 동안 만나는 여러 이방 민족들 이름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 어디에 제일 먼저 나오냐 하면 창세기 25장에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아브라함이 사라가 죽은 뒤 맞은 후처 그두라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하는 말씀이 창세기 25장 1절과 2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미디안 족속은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의 소생이자 이스라엘 조상 이삭의 배다른 형제의 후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좀 먼 친척쯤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겠죠. 그들이 사는 곳이 어디냐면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북서쪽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 지형을 좀 알면은 좋은데, 이스라엘 땅에는 이렇게 갈릴리에서부터 아래쪽 사해까지 강이 하나 흐릅니다. 요단강이 있어요. 북쪽에 갈릴리, 남쪽에 사해가 이제 경계가 돼요. 그게 동쪽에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요단강 동편으로 넘어가면은 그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긴 하지만 그 동네에 원래 거주하는 민족들이 몇 있는데, 북쪽에서부터 갈릴리 지역에는 암몬, 그보다 좀 내려오면은 모압, 그보다 좀 더 내려오면은 이제 사해 남쪽에는 에돔, 사해 남쪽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시나이 반도인데, 그러니까 그 시나이 반도 오른쪽이죠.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쪽에 미디안 이렇게 돼 있어요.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지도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미디안이 단일 민족이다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에서 나온 민족이긴 한데 이 지역에는 여러 부족들이 같이 살고 있었고, 그냥 그 동네 이름을 그냥 통칭해서 미디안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민족의 이름으로 미디안이다 이렇게 부르는 건지 그건 약간 불확실한 면도 좀 있어요. 처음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나왔을 때 미디안은 이스라엘과 그렇게 나쁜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쳤을 때 어디로 피했냐면 미디안으로 피해요. 그리고 미디안의 제사장이었던 이드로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이 제사장 이드로는 미디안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고 겐 사람이라고 불러요. 겐 족속이라고. 그러니까 미디안 땅에 거하는 여러 족속 중에 하나인데 겐 사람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로 관계가 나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에 미디안과 이스라엘이 적대적 관계에 놓이게 돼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이런 말씀이 1절에 나오고, 또 그 뒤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하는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이고 또 여호와의 원수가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다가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고 또 하나님이 왜 진멸하라고 했는지 좀 그 뜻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세가 미디안에 거주한 적도 있었고 미디안 사람의 딸과 결혼했기 때문에 그들을 적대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한 번도 미디안 땅으로 가려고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사는 일곱 족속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점령할 때 멸망시켜야 되는 일곱 족속이 있는데 그 일곱 족속 안에 미디안이 포함되지도 않아요. 어쩌다가 이게 미디안하고 이렇게 만나게 됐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40년을 살다가 나온 뒤에 생겨요. 이제 광야에서 40년을 살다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광야 바깥으로 나오는데 그곳에서는 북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가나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북쪽으로 못 가게 막으시죠. 그리고 이렇게 다른 길로 가게 하세요. 근데 옆으로 이제 돌아가려고 그랬더니 옆쪽에 누가 살고 있었냐면 에돔 사람이 살아요. 에서의 후예죠. 야곱의 형 에서의 후예 에돔 사람들이 사는 동네예요. 에돔 사람들이 막아요. 하나님이 에돔 사람들하고도 싸우지 못하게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에돔을 우회해서 아래로 다 다시 내려왔다가 거꾸로 올라가요. 올라가는 길에 이제 누가 나오냐면 아모리 사람들이 나옵니다. 아모리 사람들은 이제 여기저기 좀 흩어져 살았는데 이 가는 길에 아모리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모리 사람들하고도 싸울 생각이 없었어요. 가나안 땅에 살지 않는 아모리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워야지 바깥에서는 안 싸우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신을 보내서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이든지 포도원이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다. 이게 뭐냐면 대로로만 지나가겠다는 거예요. 예, 포장된 대로로만 <laughs> 지나가고 괜히 마을 동네로 막 들어가서 행패 부리고 이렇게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모리 왕이 막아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아모리를 쳐요. 그래가지고 그 땅을 점령을 합니다. 그때부터 요단강 동쪽 편에 있는 땅을 일부를 갖게 돼요.
그래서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암몬 자손한테는 안 가요. 그리고 아모리 사람들 살고 있는 동네를 부수게 되는데 그 동네가 바로 이제 모압 평야예요. 원래 모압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인데 지역을 모압이라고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동네로 올라가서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겼냐면 모압 왕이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그 동네는 이제 모압 사람들이 아니라 아모리 사람들이 좀 살았어도 자기네 지역으로 들어왔으니까 겁이 난 거예요. 이스라엘이 자기네가 싸움을 걸지 않을까. 그래서 심히 두려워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게 민수기 22장에 나옵니다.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이때 누가 그 모압 사람들과 같이 연합을 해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하냐면 미디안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이렇게 민수기 22장 3절과 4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모압 왕이 이제 누구하고 얘기를 하게 되냐면 미디안 장로들하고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네 쪽으로 올까 봐. 갈 생각이 없는데 지레 겁을 먹은 거죠. 그래서 발락이 무슨 일을 하냐? 발람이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를 이렇게 초청을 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해요. 발람이 아주 용하다는 소문이 들어서 발람이 저주를 하면 저주가 먹히고 복을 빌면 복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발람을 불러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막으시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당나귀가 입을 열어서 발람의 가는 길을 막습니다. 천사가 불칼 들고 있는 거 너 못 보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죠. 그런데 결국에 발람은 발락에게 가요. 그리고 세 번이나 주술을 펼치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하나도 안 먹힙니다. 세 번 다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할 때마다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빌고 오히려 다른 민족들에게는 저주를 하는 그런 일이 벌어져요. 발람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돼서 돌아가게 돼요. 발락이 그렇게 돈을 많이 주고 높은 자리를 준다고 그랬는데도 발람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갔으면 발람에게 아무 일이 없고 그냥 끝났겠죠. 그런데 발람이 꾀를 냅니다. 내가 저주는 못하지만 이스라엘을 망가뜨리는 방법을 압니다. 그러면서 꾀를 내서 발락에게 아이디어를 하나 주죠. 그게 뭐냐 하면 저 이스라엘 애들이 광야 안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 사는 걸 못 봤어요. 말하자면 산속에서 40년 살다 나온 아주 순진한 총각 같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 이 도시의 휘황찬란한 빛과 이쁜 여자들을 보면 홀딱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꼬시는 방법을 알려줘요. 그래서 모압 여자들과 미디안 여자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남자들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유혹을 할 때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제사가 끝나면 음란한 일들을 행하니까 그렇게 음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큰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40년 동안 가리켰는데 그냥 바깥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이런 일에 휘말리는구나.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전염병이 퍼지게 돼요. 그래서 몇 명이 죽냐? 24,000명이 죽게 됩니다. 광야에서. 이때 미디안 여인이 이스라엘 가문의 지도자를 유혹하려고 막 사람들이 병에 걸려 있는 이런 와중에도 이스라엘 진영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다가 이 텐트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누가 보게 되냐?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봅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이 하나님의 분노를 가지고 창을 가지고 가서 텐트 안에서 이 뒹굴고 있는 이 남자 여자를 다 죽여요. 이때 죽은 여자가 누구냐? 미디안 가문의 지도자의 딸 고스비다. 이렇게 이름이 나와요. 여자가 이름이 성경에 나온다 그러면 되게 중요한 사람이고 꽤 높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도 옛날 생각해 보시면 여자들의 이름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그 무슨 김씨 뭐 지역 이름 돼서 그냥 뭐 파주댁 뭐 이런 이름 붙이듯이, 그죠? 우리가 그렇게 이름을 잘 안 붙이는데 이름이 나올 정도니까 꽤 높은 유력한 집의 딸을 죽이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 이후에 이스라엘을 유혹해서 죄에 빠지게 한 미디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민수기 25장에 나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 브올의 일이 뭐냐면 음행을 했던 그곳이 브올이에요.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고스비 이름이 또 나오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셔요. 미디안을 치라고. 그리고 그 실질적인 공격 내용이 31장에 나옵니다. 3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각 지파에게 명령을 해서 1000명씩을 착출하라 그래요. 그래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켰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여기 이제 100만 명이라는 숫자가 뭐 이제 사람들마다 해석하기는 좀 다른데 쉽게 생각하면 원어를 보면 천천이라고 돼 있어요. 우리 사무엘상 보면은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이게 숫자가 많다는 뜻이에요. 예, 천천. 이게 천 곱하기 천 그래서 뭐 이렇게 뭐 10만 이렇게 정한 것도 아니고 우리 성경은 100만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냥 숫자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각 지파별로 1000명씩을 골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2,000명이 나가서 미디안을 싹 죽입니다. 왕들을 다 잡아 죽여요. 그리고 거기에는 또 누가 죽게 되냐? 발락에게 이스라엘을 유혹하도록 가르쳐준 거짓 선지자 발람도 들어가 있어요. 당나귀한테 욕먹었던 그 선지자, 저주하려던 걸 실패했던 그 선지자가 거기에 포함돼서 죽게 됩니다. 근데 민수기 31장 7절 8절이 그렇게 나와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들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이렇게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했다는 걸 알잖아요. 그리고 그 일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서 42,000명이나 죽는 징계를 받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징계하는 게 아니고 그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누구도 멸하라 그래요? 미디안도 멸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너희를 죄짓게 한 그들은 뭐다? 너희의 원수다. 너희의 원수는 곧 누구의 원수다? 하나님의 원수다. 이게 하나님이 미디안을 진멸하라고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죄 짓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고 또 여러분들이 죄를 범하고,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징계하세요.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에서 멀어지게 만들어 놓은 거, 그거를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으세요. 그 죄 짓는 놈만 잘못됐지 저 유혹한 사람은 상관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기를 당했는데 사기를 당한 자녀도 참 안타까워. 이 멍청하게 왜 사기를 당했냐, 그래 돈을 잃어버렸냐, 재산을 손실이 났냐 이렇게 꾸짖으시기도 하지만 사기를 친 그 범인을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게 있어요. 너희는 좀 죄를 미워하라 이거예요. 그 죄가 너희를 어떻게 만든다? 너희를 괴롭게 만들고 너희를 실패하게 만든다. 여러분들을 죄짓게 만드는 걸 뭘로 여기라고요? 원수로 여기라 이거예요. 원수로 여기라. 나로 하여금 실수하게 만드는 거를 뭘로 여기라고요? 원수로 여겨라. 많은 신자들이요, 자기를 죄짓게 만드는 걸 원수로 여기지 않아요. 어떻게 얘기냐면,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싫어하셔서 내가 잠깐 거리를 두는 거야. 이런 느낌을 갖는 분들이 꽤 많아요. 내가 그거 그렇게 뭐 나는 좋아하지만 내가 예수 믿어서 내가 좀 안 하고 있는 거지. 이런 표현을 쓰는 분들이 많다고요. 마음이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런다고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건 다 뭐다? 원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원수. 여러분들을 망하게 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을 거룩함에서 멀어지게 하고 타락하게 만드는 거고, 병들게 만들고, 여러분들의 재산에 손실이 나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드는 원수라는 거예요. 그 원수를 원수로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분들은요, 이 성경을 인본주의적으로 읽어가지고 하나님은 참 이렇게 무지막지하신 분이라 뭐 싸우는데 그냥 싸우는 것도 아니고 가서 진멸을 해서 싹 다 죽이라고 그러고 막 그런 얘기를 하세요. 말씀의 뜻을 이렇게 인본주의적으로 읽으시면 안 돼. 여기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거예요. 우리의 삶에 나로 하여금 죄짓게 만드는 거, 여러분들이 뭐라고 여겨야 된다고요? 원수로 여기고, 그 원수, 나의 원수는 곧 누구의 원수예요? 하나님의 원수예요. 내 자녀를 병들게 하는 거 하나님이 뭘로 보시겠어요? 그거 원수로 본다고요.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만약에 자녀가 잘못된 사람들과 어울리고 악한 길로 빠지면 그 뭘로 보겠습니까? 원수로 본다고요. 내 자녀를 망가뜨린 원수들이라고 보지 않겠어요? 똑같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요. 여러분, 분명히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로 죄짓게 만드는 건 나의 원수이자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끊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한 가지 더 중요한 사건이 나와요. 그거는 이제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싹 죽이고 남자들은 다 죽이고 이렇게 여자들 뭐 가축들 뭐 이렇게 뭐 또 물건들 좋은 거 다 가져왔어요. 이제 그죠? 뭐라 그럴까요? 전쟁을 끝나가지고 이긴 그 승전물로 가지고 온 거죠. 그런데 모세가 이걸 보더니 화를 엄청 냅니다. 민수기 31장 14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모세가 군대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이렇게 나와요. 왜 노했을까? 왜 화를 냈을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그래요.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 여자들이 누군지 아냐? 너희들 죄짓게 한 사람들이다. 너희들이 거기서 미디안 사람들 남자들만 죽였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너희들 누구한테 유혹을 당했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살려두고 왔냐 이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절을 인본주의적으로 읽으면 절대 안 돼요. 전쟁인데 여자를 죽입니까? 싸울 수도 없는 사람을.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한 그 어떤 것도 여지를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에도 자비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술로 사고를 몇 번 친 사람이 결단을 했어요. 나는 절대 이제 앞으로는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집에 있는 소주고 다 맥주고 다 버리려고 딱 그런데 면세점에서 돈을 한 뭐 50만 원인지 100만 원 주고 산 발렌타인 뭐 이런 술이 있어요. 비싼 술이. 저건 너무 아까운데 저거 버릴래니까 좀 그런데. 도박을 하던 사람이 화투니 카드니 다 버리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황금으로 만든 코팅된 화투가 있어요. 이거 되게 비싼 건데 이거는 이거 버리기 너무 아까운데. 전에 어떤 분이요, 이렇게 이 돌을 줍고 수석이라고 그러죠. 예, 수석. 수석이라고도 뭐 그것도 취미라고 하긴 하는데 그런 걸 이렇게 맨날 주스러 다니고 교회도 안 나오셨나 봐요. 뭐 그런. 근데 예수 믿고 이제 그런 거 다 집에 하도 그런 게 많으니까 무슨 모양이 그려져 있잖아요. 돌멩이 같은데, 그렇죠? 그런 걸 아주 그냥 수단지 모시듯이 아주 그렇게 해서 이런 거 다 이거 하나님 앞에 이거, 예? 도움이 안 된다. 신앙생활에 도움이 안 된다. 이게 다 버려야겠다. 그냥 갖다 버리면 되잖아요. 그냥 돌멩이니까. 근데 그걸 또 교회에 가져왔어요. <laughs> 이거 좋은 건데 가지시라고. <laughs> 아니 그걸 왜 가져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단하고 인생에 있어서 잘못된 걸 끊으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요거는 내가 이거 안 하면 되지. 내가 안 하면 되지. 근데 이거 너무 아깝지 않나? 이거 좀 나중에 뭐 팔아서 헌금이라도 내볼까? 그냥 태워버리세요. 그냥 태워버리시라고요. 그냥 버리세요. 쓰레기통에 넣어서.
그러다가 다시 손대는 일 생기는 것보다 잊어버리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걸 왜 남을 주려고 그래요? 그런 거를. 다른 사람 죄지라고 주는 거예요. 뭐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할 때 하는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예요. 저도 목사 되기 전에 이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 앞에 결단했는데 이렇게 미련이 뭐가 좀 남았는지 <laughs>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씩 남겨두는 게 있어요. 나중에 보면 그게 다 뭐가 돼요? 그게 다 문제가 됩니다. 그게 조그만 게 내 속에 남아서 저기서 이렇게 번져나가기 시작해요. 내 아주 음침한 곳에서 곰팡이 퍼져나가듯이 퍼져나가고 독버섯이 퍼져나간다니까요. 그래 버리려면 아주 그냥 깔끔하게 버리고 털려면 완전히 깔끔하게 털어야지 뭘 그렇게 아쉬워서 예수 믿고 이제 술 친구 버려야겠다 그러면 안 만나면 되잖아요. 아유, 그래서 사회생활 하는데 사람을 어떻게 안 만납니까? 그 성경책 들고 가서 만나십시오. 가서 맨날 전도를 하세요. 그런 말은 하나도 안 하고, 아유 나는 이제 술 끊었어. 그래서 술자리에 앉아가지고 콜라 마신다고 그러지 마시고. 그거 안 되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게. 저는 아닙니다. 저는 실수를 많이 해서 더 이상 이렇게 근처에도 있지 않는 게 그게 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안 할랍니다. 아예. 아예 애시당초 딱 끊어야 된다니까요. 그걸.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손발도 자르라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아까워가지고 내 원수를 그렇게 옆에다 두고 아쉬워합니까? 뭐 그걸 못 버려가지고 그걸 못 잘라내서 그 미련을 두고 그렇게 남겨둡니까? 여러분들이 다 잘라내고 다 버려도요, 못 잘라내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머릿속에 남은 기억이거든요.
기억 잘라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내가 평생 싸워야 되는 게 그거거든요. 거룩함을 위해서 뭐와 싸워야 돼요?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죄의 기억들과 싸워야 되거든요. 그거하고 싸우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왜 주변에 그런 것들을 그대로 두냐 이거예요. 그래 놓고서 내가 결단했다, 나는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냐 이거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원수가 뭡니까? 여러분들을 죄짓게 하고 여러분들을 실패하게 한 원수가 뭡니까? 여러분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했던 그 원수가 무엇입니까? 그거 조금이라도 남겨놓고서는 결코 참된 신앙으로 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없어요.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면 언젠가 내 안에서 몰래 자라 나를 다시 오염시키고 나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과 어울리게 만들어요. 다시금 내게 징계가 오고 다시금 내게 환난이 오고 다시금 나는 실망하고 실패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원수는 곧 하나님의 원수예요. 완전히 제거하여 축복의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신앙의 결단에 큰 힘과 능력을 주시고 모든 것을 끊어내고 새로운 자로 온전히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